그래도 뭐야, 오백 명이나 본다. 이놈들아! 내가 먹방하는 걸 보라고! 팔십 명 본다고, 팔십 명. <laughs> 짱아! 너도 짱아 해라. 짱아!
짠!
<laughs> 아, 오늘은 동생이랑 게스트로 치킨 먹방 하려고 하거든요. 후라이드 참 잘하는지 후라이드 참 잘하는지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그러면은 동생과 <laughs> 매우 불편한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이거 후라이드 참 잘하는집 가격을 얘기 안 해드렸는데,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배달비 천 원이 붙는데 쿠폰 천 원으로 할인 받았고요. 지금 이벤트를 해서 요거 양념 감자? 튀김 양념 감자를 주거든? 얌!
다 보이지도 않아.
<laughs> 보이지 않아요? 먹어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와, 후-, 다리부터 집는 인성. 여러분 이거 봐요. <laughs> 와, 인성 보입니까 여러분? 여기서 인성 바로 나타나죠? 저는 양념 다리 먹을게요. 다리 동생 먹었어, 이 친구들아. 후라이드 다리 먹었어요. 동생은 그리고 양념 안 좋아해요. 그치?
맛 표현해달래.
후라이드 맛 어때? 여기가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인데 후라이드 맛 어때?
적당히 짭짤해요.
아!
튀김이 근데 막 엄청 바삭하진 않은 것 같아.
내 돈 주고 사 먹는다, 안 사 먹는다?
사 먹어.
어, 자기 돈 주고 사 먹을 만한 맛. 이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 엄마가 해주는 멸치볶음, 멸치볶음, 빨간 멸치볶음 딱 그 양념 맛이야. 한예슬 닮았대? <laughs> 이 사람들이 말이야, 그렇게 말해도 뭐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. 아, 이제 좀 괜찮다, 그지? 아까 되게 어색했는데 좀 하다 보니까 괜찮은데? 야, 니 칭찬이 왜 이렇게 많냐? 근데 내 유튜브 구독자가 다 남자라 그래. 내 구독자가 구십이 퍼센트가 남자거든? 그래서 되게 너한테 조, 좋은 말만 해준다. 너에 대한 얘기밖에 없어. 립스틱 어디 거야?
지금 치킨 먹어서 다 지워졌어요. 같이 먹어가지고.
그래도 어디 거?
맥.
맥에 무슨 브랜드 이름이 있지 않아?
아니, 그냥 맥.
아, 그냥 맥이야? 아, 그런 건 모르나 봐. 맥이래요, 맥. 동생이 액세서리 브랜드 하려고 해가지고 그 브랜드 런, 그 느낌이랑 그런 거 잡아주려고 오늘 온 거야. 남자 액세서리? 남자 액세서리는 하면은 저랑 콜라보해서 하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할 거야. 그리고 남자 쪽 액세서리는 제가 잘 알아서 남자 액세서리라던가 그런 거는 저랑 콜라보해서 하거나 저랑 같이 협업으로 해서 좀 그런 식으로 제가 브이로그도 올리고, 동생이 아마 앞으로 유튜브에 자주 나올 예정입니다, 여러분. 나, 남매 패션 그런 것도 하고 다 할 거야, 여러분. 아, 이 동생이 하면 더 잘 되냐니 여러분. 컨텐츠가 있어야죠, 컨텐츠. 저 짱구대리는 여태까지 다 컨텐츠로만 이렇게 구독자 십일만 명, 십일만 명을 다 컨텐츠로 모은 겁니다. 이 얼굴이 컨텐츠라는데? 어?
허허, 처남 못 맡기겠어.
응.
콜라 좀 마셔.
그래도 뭐야, 오백 명이나 본다. 나 원래 혼자 먹방하면은 팔십 명 보거든? 야, <laughs> 이놈들아! 내가 먹방하는 걸 보라고! 내가 먹방하는 걸 보라고! 팔십 명 본다고, 팔십 명! <laughs> 나 말 좀 그만하라는데?
네가 말 좀 해라. 나 저 말 안 할게요.
오빠 혈액형 뭐야?
나 A형. 니.
저는 B형이에요.
그래서 좀 제가 B형이랑 안 맞는다는 거를 동생을 동생을 통해서 알았습니다. 이거 먹었어? 이거 감자튀김 먹어봐, 맛있어.
음, 먹고 있어.
이렇게 붙어있어요, 여러분. 소스. 냠. <laughs> 동생 보면 설레냐고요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저 동생 쌩얼이랑 머리 안 감고 막 안경 쓰고 이런 거 다 보는데 어떻게 설레요. <laughs> 여자에 대해서 환상이 깨진 게 누나랑 여동생 보면서 다 깨졌어 진짜. 그래서 어느 정도 보여요. 아, 저 정도 화장 진하기면은 쌩얼이면 완전 다르겠구나, 이게 보여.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눈 화장 진한 사람들은 화장하고 안 하고가 차이 진짜 많이 납니다, 여러분. 정리하면서 물을게, 정리하면서.
동생분 거예요. 짱구형 몰래 가져가지 마요.
<laughs>
다음 치킨 고쳐주세요.
와, 이거 아이디 짱구형 거 아니에요, 이거 뭐야. <laughs> 야, 너 방송할 생각 없니?
계획은 아직 없는데.
근데 하면은 왜 구독자들 많이 빨아갈 것 같긴 해.
<laughs>
얘는 좀 하면은 저처럼 이렇게 좀 친근한 느낌의 방송보다는 좀 이렇게 지 브이로그하고 좀 그런 느낌? 뷰티 유튜버들 있잖아요. 좀 살짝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동생 있으면은 그래도 좋긴 하지. 제가 원래 좀 외로움을 많이 타기도 하고 사람한테 장난을 많이 쳐가지고 콜라 마시는 게 무슨 씨에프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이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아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크롤, 스크롤 내리다가 개 이뻐서 들어왔대. 목소리 들려달래. 안녕하세요. 왜?
안녕하세요.
아, 개극혐, 쉣. <laughs> 여자들이 많이 그러는데 가만히 있다가 전화 받을 때 있잖아요. 딱 그 목소리야. 평소 목소리가 아니라.
평소 목소리랑 똑같아.
아, <laughs> 똑같아. 아, 씨발. 아이고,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사실 누나 좋아하는 돈인데
너 가지라는데?
별거 아니지만 치킨값 보태주었다.
아, 이 사람들이 말이야. 모모랜드 연우, 공승연, 말도 안 되는 아이린? 말도 안 되는.
뭔 소리야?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그래. 진짜 짜증나게.
네 이름 여기 공개해도 돼?
응, 참.
<laughs> 방송을 안 해. 동생 이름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연료? 출연료 그런 거 없습니다. 오늘 이렇게 동생이랑 치킨 먹방을 해봤고요. 많은 컨텐츠, 여자가 보는 패션 스타일, 뭐 남자 스타일, 뭐 이런 것들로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
Please, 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